핸드폰. 응. 마스크도 줬어. 마스크 두 개나 줬어. 어. 마스크 마스크 세 개야. 핫팩도 줬어. 왜 이렇게 많이 챙겨줘? 쳤나 봐. 나무게 있나? 핫팩. 이거 준 거다. 핫팩 세 개인데? 많이 챙겨, 줘 아닌데? 핫팩 네 개인데? 졌다 <laughs> <laughs> 와, 고객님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섯 개에요. 미쳤나봐. 나나 도나봐. 충전.